제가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마음, 이 마지막 순서는요, 제가 몇 자 여러분께 좀 손편지를 적어봤습니다.
เขาบอกว่าเขามีอะไรจะบอกกับทุกๆคนนะคะ แล้วมันเป็นอะไรจากใจจริงเขานะคะ เขาก็เลยเขียนจดหมายมาให้ทุกคนนะคะ
네, 오늘 이 시간에 마지막 인사는 이 편지로 대신하도록 할게요.
ขอลาด้วยจดหมายนี้แล้วกันนะคะวันนี้
나오나요? 사와디카. 안녕하세요, 태국 팬 여러분, 정석입니다. 촬영차 찾았던 태국을 이렇게 행복한 만남을 통해 다시 찾게 되어서 얼마나 기쁜지 모른답니다. 이게 모두 다 여러분 덕분인 거 잘 아시죠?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굉장히 무더웠던 방콕이 왠지 시원하기만 할 것 같은 기분이네요. 그만큼 엄청 설레어하고 있답니다. 지금 제가요. 크크. 저에게 태국은 아쉬움이란 단어를 떠올릴 만큼 정신없었던 기억이 점점점. 드라마 질투의 화신 촬영차 왔을 때 얼마나 바빴는지 점점점. 많은 분들이 드라마를 통해 보셨겠지만 태국에서의 촬영 분량이 제가 제일 많았어요. 그래서 이곳저곳 가보지도 못하고 정신없이 촬영만 하다 돌아온 기억이 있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이번 방문이 너무 기대가 돼요. 게다가 여러분들과 뜻깊은 만남을 위해 가는 거라 엄청 곱하기 100 설레임답니다. 여러분들도 즐거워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그런가요? 꺄! 감사합니다. 태국에 대한 두 번째 추억을 여러분들과 함께 만들 수 있어서 정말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우리 즐거운 시간 가져보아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의 언어로 몇 자 적어볼게요. 귀엽게 봐주세요. 크크. 폼 라쿤캅. 폼 라쿤캅.